얘들아, 뭐하고 있어? 어, 엄마, 우리 뽀삐랑 카페하고 팽돌이 꾸며주는 거 하고 있었어요. 응, 응, 나 이거 완전 재밌어. 아이고, 딸들 학교는 안 가고 그렇게 어머나, 이렇게 시간이. 야야야, 가자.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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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가야지. 빨리, 빨리 옷 입어. 어떤 옷이지? 아, 나 오늘 이거 입을 거야. 야, 너 옷 입었어? 아, 그러니까, 에이, 몰라. 나 그냥 이거 입고 할 거야. 언니, 학교 가방, 학교 가방. 아, 어디지? 어, 엄마, 응? 어? 엄마, 왜 또? 나 학교 가방이 없어. 왜 이렇게 잘한 짓이다, 아주 그냥. 엄마, 오늘 나 하루만 봐주면 안 될까? 안 돼. 그리고 이거 엄마 거잖아. 진짜 안 보인다 했더니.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아니, 아니, hi. Hi. 뭐야? 너희도 지각이야? 아니, 지금 시간은, 딱 맞춰왔어. 아직 8시 40분이야. 뭐? 아, 맞다. 우리 시계 늘었지. 아니, 그러니까 빨랐지. 그러니까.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언니, 응? 언니 원래 잘 까먹죠? 아하, 맞다. 나 여기였지? 아닌가? 여기, 언니, 내가 여기고 언니가 여기 맞아. 아하. 그런 까먹어. 대체 몇 번을 더 까먹어야 할 셈이야? 미안해. 근데 선생님은 아직 안 오셨나? 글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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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쵸, 이거 챙기고 이제 교실 들어가볼까?
얘들아, 좋은 아침. 다, 자리에 앉을까? 네. 네. 아, 우리 쌤. 너무 엄격하셔. 요거, 그러니까 오늘 수업. 아, 그래. 국어. 2교시, 자, 1교시는 국어시야. 국어다. 아, 국어야? 쌤, 그러지 말고 첫사랑 얘기해주시면 안 돼요? 어머나, 로맨틱해, 첫사랑. 네, 선생님, 첫사랑, 첫사랑. 네네네네. 얘들아, 그건 우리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쌤, 쌤은, 선생님은 아직 여친이 없고 첫사랑을 해본 적이 없어. 아, 아, 에? 진짜요? 그래. 아씨, 그거고 뭐고 수업 다 선생님 그거야. 아, 우리가 좀 심했나? 심했는데? 잠깐. 우리 이대로 조퇴하면 되지 않을까? 어? 어, 그거 아주 그냥 대박인데? 아싸, 이 말 하기 잘했네. 그런 거? 그렇지? 그냥 우리 이대로 조퇴하자. 쌤한테 죄송하지만 나중에 뭐 먹을 거 사드리면 되지. 야, 그럼 우리 단체로 우리 놀러 갈래? 어? 어디로? 수족관 아니면 그냥 뭐 아무 데나? 글쎄, 어디 가야 될까? 어? 야, 내리나. 어, 왜? 우리 카페 가자, 카페. 어, 좋아. 카페야, 나도 좋지. 우린 그럼 어디 가지? 우린, 아, 그래. 우린 내가 제일 좋은 곳을 알고 있거든? 거기로 갈래? 오, 웬일이야, 남지혁이? 아씨, 나도 이럴 때 하면 하는 사람이야. 자, 그러면, let's go! Let's go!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드디어 도착.
여기, 여기? 어, 여기요. 어, 삼촌. 아이고, 그래, 그래. 응? 준혁아, 웬일이냐, 여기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준혁이가 친구를 데려왔구나. 선생님, 이거 어떠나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자, 삼촌이 용돈을 줘야지. 이럴 때 말이요. 삼촌이
한,
아니요, 됐습니다. 라고 할 줄은 몰랐지, 삼촌은. 제 친구들까지. 아이고, 그래. 한 개씩 받으렴.
아, 감사합니다. 준혁아, 응? 저기 바나나 있는데 우리 저거 먹어볼까?
야, 너 진짜.
아, 먹자, 먹자, 먹자.
아, 그래. 여기까지 왔는데
안 먹으면 섭하지.
그래, 그냥 먹자, 먹어.
아싸.
바나나 3개 주세요.
네, 하나에 10,000원입니다.
10,000원?
근데 우리 30,000원이니까 그냥 각자 거 사면 되지 않을까?
어, 그러네. 그럼 저는 아니다, 초콜릿으로 주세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저는 카라멜 맛으로 주세요. 네, 여기요. 저는 딸기 맛으로 하세요. 아, 상큼한 건 2배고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요. 아, 맛있겠다, 정말. 잘 먹겠습니다. 옴냠냠냠. 냠냠냠.
와, 진짜 맛있다.
자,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그리고 다음 편에 계속된답니다. 안 하면 후회할걸.